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랜디로드의 랜디입니다. 어, 저는 오늘 지방에 잠깐 내려왔고요. 여기가 어디냐면 서산이에요. 서산. 예. 보면 온석동 택지개발 현장 사무실 해서 여기가 완전 어린이집이고 어, 다니엘 성교원 있고, 지금 제가 가는 이 길 뒤쪽으로도 도로가 확장이 돼가지고 저기 이제 성현면, 예, 산단으로 이어지는 그런 도로가 계속 이어질 거예요. 여기 주변이 쭉 이런 모습이네요. 그리고 원래는 여기 온석 이 교차로 앞에 저기 지금 포크레인 보이시죠? 예, 저기 앞에 이렇게 논이고 밭이었는데 지금 여기를 뭔가 지금 형질 변경이나 이런 개발 행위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도로가 또 확장이 되죠. 이 도로 자체가. 예, 왜냐면 저기 삼십이 번 우회 도로로부터 해가지고 서산 중심으로 들어가는 도로가 이제 이 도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주변에 도로 공사를 하는 것 같고, 예, 여기도 보면, 예, 이렇게 형질 변경, 예, 토지의 가치를 올리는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죠. 어, 형질 변경이 이루어지는 거고, 아마 뭐 인허가를 받아가지고 뭐 다른 부지를 조성하는 것 같습니다. 예, 요 자체가. 그리고 이 뒤가 이제 온석동인데, 어, 요 지금 공사하고 있는 지역, 어, 이 뒤쪽으로 도시계획도로가 잡혀 있어요. 예, 저기 앞쪽에 이제 이마트가 아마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 안쪽으로 해서, 예, 도시계획도로 잡혀 있고, 이 안쪽이 이제, 어, 온석지구, 예, 도시개발되는 지역입니다. 어, 지금 계획은 잡혀 있고 아직 뭐 정확한 이렇게 진행 절차는 안 나와 있지만, 향후에 이 뒤쪽이 이제 온석 근린공원부터 해서 이런 도시개발이 이루어지는 곳이죠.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 주변 주변마다, 어, 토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렇게, 예, 묘목도 심어 놓고 과수도 심어 놓고 이렇게 뭐 농막 같은 이런 지상물도 갖다 놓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이 뒤쪽이 다 그런 곳이죠. 예, 때로는 이제 이런 논은 그냥 논대로 농사를 짓는 거고, 또 밭을 가지고 계신 분은 또 밭을 또 사용하시는 거고, 다른 용도로. 이왕이면 그냥 가지고 있는 것보다 이 토지라는 게, 어, 다양하게 활용도를 높일수록 나중에 그 값어치는 더 좋아지는 거죠. 어, 지금은 이런 도로지만 아마 향후에는 이런 도로도 다 없어지지 않을까. 왜 제가 제 다른 영상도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저기 안중 역세권, 안중, 어, 화양리 도시개발되는 지역도 영상을 찍어서 올린 적이 있는데, 거기에도 도시개발 되기 전에는 이러한 현황도로길이 있고 마을길이 있고 그런 도시였어요. 예, 이런 임야가 있고 이런 밭이 있고, 예, 이것도 지금 뭐 나무를 이렇게 옮겨다 심었는데 이런 묘목들 많이 심어놨죠. 예, 굳이 농지를 사셔서 농사를 안 지으셔도 돼요. 예, 저런 묘목을 심어 놓으셔도, 어, 다 그 농사 짓는 걸로 인정받으니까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어, 이 지역을 제가 오랜만에 왔어요, 진짜. 예, 예전에는 자주 다녔던 곳인데, 어, 이 길을 오랜만에 와서 쭉 보니까 예전에는 없었던 그런 변화들도 많이 보이고, 어, 향후를 대비해서 이런 지장물도 예전에 없었거든요. 예, 이런 것도 좀 보이는 것 같고, 이렇게 비닐하우스 해서 이제 뭐 이것저것 안에 농사를 짓는 분도 계시고, 예, 그런 부분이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예, 이 안쪽에 카페도 있는 것 같은데, 뭐 카페를 뭐 오픈해가지고 뭐 장사를 해서 영업을 목적이 아니죠. 어, 향후에 다 이제 수용 보상 이제 그런 걸 대비해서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이 안쪽에 카페는 안 가봤는데, 어, 그런 부분도 있다는 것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현황도로를 끼고 있는 이런 토지들, 예, 정말 괜찮은 토지들이죠. 왜? 개발 행위가 가능한 토지들입니다. 예. 뭐 농막 같은 경우에는 맹지어도 설치 가능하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어, 이런 토지 보상, 예, 개발 계획이 있는 지역의 토지 보상을 이제 좀 더 받기 위해서는 도가 접해 있고, 예, 그런 지역이 좀 괜찮죠. 여기도 이제 이런 묘목 심어놓고 농막 지장물, 예, 갖다 놓고 그런 지역이 향후에 집가 보상도 많이 받는 지역이죠. 예전에 이런 지역도 아무것도 없었어요. 근데 지금 묘목을 다 심어놨어요. 예, 제가 무슨 묘목인지는 모르겠고 이런 나무를 많이 심어놓은 거예요. 왜냐하면 저런 것도 다 나중에, 어, 지장물로, 예, 묘목 보상 다 받는 거죠. 예, 이장 뭐 이식 비용 그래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 인근 지역으로 이러한 좀 이슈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아마 이 안쪽은 기존 이제 구도심 지역이고, 지금 있는 이 안쪽이 이제 온석동 이제 도시개발되는 안쪽 구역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직까지 그런 진행상은 없어요. 하지만 그런 계획이 잡혀 있다 보니까 이 인근의 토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어, 향후를 대비해서 이제 깔고 안고 기다리는 거죠. 예, 여기도 이제 이런 거 마찬가지고 저런 안쪽으로, 예, 토지라는 게, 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시간이 흐르면 다 돈 되는 걸 아시나 봐요. 예, 그래서 이러한 지역도 아마 여러분들이 좀 참조해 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지는 그냥 원형지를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왕이면 개발 계획 구역 안에 있는, 예, 그런 토지를 사셔가지고 토지보상, 예, 그런 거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또 다른 토지보상 카페도 같이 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제 블로그나 이런데 제가 다시 좀 언급해 놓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랜디로드의 랜디였습니다.